그건 뭐예요?
입욕제인데 퐁키 혈액순환 잘 되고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아로마 넣고 만든 거예요.
아, 직접 만드신 거예요?
네. 이렇게 입욕해줄 때 그냥 쓰담쓰담만 해줘도 좀 순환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졸려. 노곤노곤해. 이제 헹구고 나갈까? 어, 물이 어디 가고 있지? 어디 갔을까? 눈 마사지 해줄 거예요. 이게 좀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가지고 자기가 몸이 약한 걸 알아서 그런지 몰라도 관리받는 걸 엄청 좋아해요. <laughs> 마사지 한 번만 할까?
마사지를 받아요?
네, 마사지가 노폐물 배출 그리고 면역력 증진에 되게 좋아요.
어.
퐁키가 이제 좀 순환도 안 되고 면역력도 낮다 보니까 자주 해주고 있어요. 퐁키 오늘은 림프절 마사지 할 거야. 처음에는 이렇게 여기는 쓰레기통을 비워주는 작업, 뚫어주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얼굴 풀어주세요. 겨드랑이 지압해주는 느낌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겨드랑이 풀어준 다음에 쓱 내려와서 <laughs> 셋. 하나, 둘. 그리고 신장이 안 좋은 아이들은 귀를 이렇게 많이 마사지 해주면 좋아요. 처음과 시작은 이렇게 꼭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손님, 손님 마사지 끝났어요. 일어나세요. <laughs> 배추 먹자. 퐁키는 무랑 배추 이런 야채 같은 거 줄 거고요.
네.
루디는 닭발 만들었어요.
어,
기다려. 알았어. 맛있게 드세요. 먹을 거야? 퐁키는 몸에 좋은 건 다 챙겨 먹는 스타일이어가지고 <laughs> 한약도 주면 먹을 것 같아. <laughs> 루디, 먹어볼래?
No.
퐁키가 엄청 좋아하네요, 배추를.
퐁키가 원래 그러니까 좀 신장이 안 좋아서 고기 간식을 많이 못 먹어요.
네.
그래서 채소를 챙겨주다 보니까 되게 잘 먹어요, 뭐든. 루디 씨는 퐁키 아픈 걸 알고 양보해주는 것도 많고 받아줄 때가 많거든요. 고맙고 짠하기도 하고 그렇고, 퐁키는 케어받는 거 자체를 귀찮아하거나 그럴 수 있는데 잘 따라와 줘요. 그래서 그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. <laughs>